아파트 개발 특별구역이잖아요. 이 안에 면적이 삼십육만 제곱미터가 좀 넘는 면적이라고 합니다. 그 안에 삼천구백여 가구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중에 십일 퍼센트가 서울시가 보유하고 있답니다. 이 필지가 좀 아홉 개인데 다 합쳐진 그 면적에서 한 십일 퍼센트 정도가 서울시 명의로 남아있는 거예요. 나머지 또 칠십이 퍼센트는 현대건설하고 현대산업개발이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문제가 되는 땅들이 전체 삼십육만 제곱미터 중에 한 사만 제곱미터 좀 넘는 거고요. 그 문제되는 땅 중에 십일 퍼센트 정도가 서울시, 그리고 칠십이 퍼센트 정도가 현대산업개발과 현대건설이 소유하고 있는데, 이 조합원들이 재건축을 하려면 사업부지에 있는 땅을 다 가져와야 되거든요. 신탁을 받아서 가져와야 되는데 서울시와 현대건설과 현대산업개발은 조합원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재건축 조합원에게 땅을 넘길 이유가 없는 겁니다. 보여진 사실대로만 한다 그러면 압구정 삼 구역 재건축 조합은 시가 이조 오천억을 주고 서울시와 현대건설, 현대산업개발에서 땅을 사와야지만 재건축을 할 수 있다, 뭐 이런 논리가 되는 건데, 자, 이런 경우 종종 있어요. 그래서 이 신문 기사를 보면 현대건설 투자부동산 사실상 압구정 땅 자산 누락이라고 나왔는데, 현대건설과 현대산업개발은 이 땅 자기 게 아니라는 거 알았어요. 그러니까 자기 대차대조표에 쓰지도 않았던 겁니다. 왜 아파트 단지에 서울시 보유 땅이 왜 있냐라고 하겠지만, 그 당시에 서울시가 학교를 짓거나 공원을 만들거나 도로를 만들 때 그 땅을 가지고 있는 건설사한테 기부 체납을 많이 받았어요. 이게 원래 사 차선 도로인데 아파트 만들면서 도로로 만들어가지고 그 땅을 이제 서울시한테 기부 체납한 경우들인데 그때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서울시 보유로 남아있는 것 같고, 결국은 이건 시효취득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현대건설, 현대산업개발은 자기 땅 아니라고 생각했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대차대조표도 안 적혀 있었고, 서울시도 여기에 대해서 뭐 재산권 행사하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. 없으니까 협의를 해가지고 등기 넘겨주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. 등기소 가가지고 등기 넘겨주면 문제가 없는데, 사실 그렇게 되면 배임 문제도 발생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 수 있으니까 사실은 소송을 통해서 확인해야 될 겁니다.